어쨌든 그 수강생이 각색 콘티를 삼 화까지 안 하고 일 화랑 하나 준비한 거 이렇게 두 가지를 해서 보냈어요. 그랬는데 그 공모전을 주최한 웹툰 회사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자, 공모전에서 상 탈 필요 없다. 이게 진짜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것 중에서 이제 제일 꿀팁이거든요. 지망생들이 공모전에서 상 타기 위해서 막 아등바등 하잖아요. 근데 그 공모전을 정말 현명하게 이용하는 방법은 따로 있다. 자, 저희 각도기스쿨 이 기 수강생이 각색 콘티 공모전을 보고 공모전 작품으로 포포를 준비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아, 일 타 쌍피 좋다. 공모전용으로 포포를 만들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이 게임만 평하다가 예, 모 제작사랑 계약을 하게 됐죠. 그래서 이 계약하고 나서 이 수강생이 저한테 막 고맙다고 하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공모전용으로 준비했던 건데 막상 공모전에는 못 나가게 되어서 좀 아쉽네요. 이러는 거예요. 왜냐면 각색 콘티 공모전은 보통 삼 화까지 그려야 돼요. 삼 화. 우리가 이제 한 달 동안 일 화를 그렸고 이 수강생은 이미 다른 제작사랑 계약이 되어서 이, 삼 화를 더 그려서 공모전에 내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삼 화까지 안 해도 된다. 그냥 일 화 했던 것만 해서 보내세요. 우리가 준비한 비장의 무기가 하나 있었어요. 그랬더니 수강생이 아, 좋다. 내보겠다. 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대부분 지망생들이 공모전을 지원할 때 보면 이 작품만 달랑 보내거든요. 근데 우리는 한 가지가 더 있었다. 이게 각도기 스쿨만의 노하우다. 근데 사실 이게 아무도 모르는 그런 비법이 아니고 업계에 있는 사람들은 다 알 법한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굳이 지망생들한테 알려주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나는 알려준다. 어쨌든 그 수강생이 각색 콘티를 삼 화까지 안 하고 일 화랑 이제 그 비장의 무기 하나 준비한 거 이렇게 두 가지를 해서 보냈어요. 그랬는데 그 공모전을 주최한 웹툰 회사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뭐라고 왔냐면 삼 화까지 낸 게 아니라서 수상은 안 된다. 근데 작업물이 너무 좋다. 그래서 수상은 아니지만 꼭 계약하고 싶습니다. 라고 한 거예요. 근데 이 수강생이 제안은 정말 감사드리지만 지금 하고 있는 게 일정이 좀 빡빡해서 두 작품 맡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이랬더니 아, 그러면 작품 완결 나거나 하면 연락 주세요. 이렇게 답변이 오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수강생은 새로운 회사, 새로운 영업처를 뚫은 거죠. 프리랜서는 필연적으로 직업적 불안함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 다리를 걸쳐놔야 돼요. 자, 얼마나 훌륭합니까? 그리고 만약에 기한을 놓쳐서 공모전에 못 냈다고 해봐요. 근데 그래도 괜찮아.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이 그렸던 걸 포스타입 같은 데다가 올려보세요. 왜냐면은 웹소설 원작자들이 자기 작품 검색 존나 해보거든요. 마치 우리가 초딩 때 자기 이름 네이버에 검색해보는 것처럼 웹소설 작가들이 자기 웹소설 제목 검색창에 엄청 쳐봐요. 근데 그때 딱 누가?
공모전용으로 했던 건데 뭐 아쉽게 공모전에 못 냈다. 그래도 포스타입에 올려본다. 뭐 이런 글을 발견을 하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봅니다. 만약에 그 콘티가 마음에 들잖아요. 그러면 원작자가 웹툰 계약한 회사에 연락해요. 나 이 사람하고 하고 싶다. 이렇게 딱 지명을 해요. 지명을 하면 어떻게 되냐? 수상 안 합니다. 공모전이 백 퍼센트 수상하지 않아요. 공모전 열었는데 마땅한 작품이 없다. 그러면은 굳이 상을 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또 원작자가 어떤 작가를 딱 지목해. 그러면 지목한 작가랑 계약합니다. 수상 안 했어도. 자, 여러분 공모전의 목표는 작가 모집이고 작품 계약입니다. 그래서 굳이 공모전에서 상 탈 필요 없다. 아니, 생각해봐요. 공모전에서 뭐 일 등 하는 것보다 계약이 훨씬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 공모전으로 만든 작업물이 있다면 일 화만이라도 보내보세요. 이미 접수기간이 끝났다. 그러면 포스타입에라도 올려보세요. 포스타입 올리는데 돈 드는 것도 아니잖아요. 업로드 하는데 막 하루 종일 걸리는 것도 아니고 사이즈 조정해서 올리면 한 십 분이면 올리잖아요. 여러분 이거 해야겠어요? 안 해야겠어요? 당연히 해야죠. 공모전에서 수상만 바라보지 마시고 이렇게 시야를 넓혀보세요. 그러면은 기회가 생깁니다.